다음 부등식을 이항해서 나타내고요. 이것이 특수해를 갖는다? 그러면 a가 영일 때가 됩니다. 즉 영 곱하기 x, 모든 실수에 영을 곱하면 좌변은 영이 됩니다. 그럼 우변이 양수냐 음수냐 영이냐에 따라 특수해를 갖게 되겠죠. 자, b가 음수가 되면 음수는 영보다 작습니다. 그래서 부등호를 만족하기 때문에 모든 실수가 다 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반대로 b가 양수면 부등호를 만족할 수가 없죠. 왜? 양수가 영보다 작을 수는 없잖아요. 마찬가지로 b가 영일 때도 영이 영보다 크다 성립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해가 없다가 되고요. 두 번째 부등식에서 b가 음수일 때도 해가 무수히 많을 거고, 어, b가 영일 때, 그러면 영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표현이 있기 때문에 영일 때도 같아지므로 해가 무수히 많습니다. 반대로 b가 양수가 되면 영은 양수보다 작죠. 크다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x에는 해가 없게 됩니다. 세 번째 부등식에서 b가 양수면 해가 무수히 많을 거고요. 같은 방법으로 b가 음수거나 영일 때는 해가 없게 됩니다. 이렇게 수식, 부등식도 논리적 문장이고요. 그리고 그것을 논리에 따라 해석해서 다음과 같이 특수해를 우리가 판단해야만 합니다. 다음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일 번. 양변을 a로 나눠야 되는데 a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 부등호의 변화가 생기기 때문에 먼저 a가 양수일 때 양변을 a로 나누게 되면 부등호는 그대로, 그래서 x는 a분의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가 됩니다. A가 음수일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반대로 바뀌게 되겠죠. 그리고 a가 영이 될 때는 영 곱하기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항상 크죠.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영을 곱하면 항상 좌변은 영이 되기 때문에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x는 바로 모든 실수가 됩니다. 그래서 a 값의 범위에 따라 다음과 같이 해가 세 가지 형태로 나타나기 때문에 답도 세 가지 경우로 구분해서 나타내 줘야 됩니다. 이 번. 보기 좋게 이항을 해서 x로 묶어서 그래서 a 마이너스 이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영일 때로 구분해서 봐야 되겠죠? 먼저 양수일 때는 a 마이너스 이로 양변을 나눠서 x는 a 마이너스 이분의 a 플러스 삼보다 작거나 같다.
그리고 a 마이너스 이가 음수일 때는 부등호 방향을 반대로 바꿔야 되고요. a 마이너스 이가 영일 때는 영 곱하기 x는 오보다 클 수가 없죠. 그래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좌변은 항상 영이고 우변은 오인데 오보다 클 수 있는 x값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해가 없다가 되겠죠. 그래서 해를 나타낼 때는 다음과 같이 a값의 범위에 따라 세 가지 형태로 나타내 주면 됩니다.